안녕하세요. 거북선 밴드 동아리 강사 우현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밴드 구성의 하나인 건반에 대해서 수업해 보겠는데요. 제가 오늘은 속성으로 코드 반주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론을 먼저 알면 좋지만 이론이라고 하면 머리 아파하시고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빨리 피아노를 직접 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쉬운 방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반주를 하려면 코드를 알아야 하는데요. 코드를 알면 코드 반주법으로 내가 좋아하는 곡들을 얼마든지 반주할 수 있게 됩니다. 코드를 배우려면 기초적인 이론들이 있는데 메이저 스케일, 완전음정, 단음정, 장음정 이런 용어들 자체부터 어지럽게 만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속성으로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음이름, 음정, 반음, 그리고 코드톤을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음이름인데요. 음이름을 알아보기 전에 도의 자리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건반을 보시면 검은 건반과 흰 건반이 보이시죠? 검은 건반은 2개, 3개씩 짝을 이루어서 규칙적으로 반복이 됩니다. 검은 건반 2개의 첫 번째 아래가 도입니다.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가 되겠습니다. 도의 자리를 알아봤으니 이번에는 음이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이름에는 영어 음이름과 우리나라 음이름이 있는데요. 영어 음이름은 반주 코드와 직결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음이름은 C, D, E, F, G, A, B인데요. 도는 C, 레는 D, 미는 E, 파는 F, 솔은 G, 라는 A, 시는 B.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바로바로 연결될 수 있도록 많이 외우시기 바랍니다. 음이름을 배웠으니까 이번에 음정을 배워볼 텐데요. 음정은 음과 음 사이의 거리를 말합니다. 음과 음 사이의 거리에다 이름을 붙이는 건데요. 우리가 몇 킬로, 몇 센치 하는 것처럼 음정은 1도, 2도, 3도 이렇게 읽습니다. 건반을 보시면 도하고 레가 거리가 도, 레, 1, 2. 그래서 2도. 그 다음에 도에서 미까지는요. 도, 레, 미, 하나, 둘, 셋. 그래서 3도. 파에서 도는 파, 솔, 라, 시, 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5도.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그러면 건반을 보시면 이 미파 사이에는 검은 건반이 없잖아요. 이거는 바로 반음이 돼요. 미파, 그 다음 이 시도도 검은 건반이 없지요? 시도도 반음이 돼요. 도하고 레는 온음, 레하고 미도 온음, 미하고 파는 반음. 그리고 파하고 솔은 온음, 솔하고 라는 온음, 라하고 시도 온음, 시하고 도 검은 건반이 없으니까 반음이 되겠죠? 반음을 알아봤으니까 이번에는 코드 화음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는데요. 오늘은 C 메이저 스케일상에서 나올 수 있는 메이저 코드 3개를 알려드릴게요. C, F, G 3개의 코드인데요. 코드는 3개 이상의 음을 쌓아서 만든 화음을 말하며 3도씩 3개의 음을 쌓으면 3화음이 됩니다. 3개의 음 중에서 가장 밑에 있는 음을 근음, 루트라고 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음은 3음, 세 번째 음은 5음이라고 합니다. 우선 C 코드부터 코드톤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코드톤은 코드를 구성하고 있는 음을 가리키는데요. C가 도지요? 도, 도에서 반음 5개 올라오시면 미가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미가 돼요. 이 미가 3음이에요. 그 다음 이제는 5음을 찾아보겠어요. 5음은 3음에서 4개 올라오면 돼요. 미에서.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솔이 됩니다. 그래서 C코드는 근음 도, 3음은 미, 5음은 솔, 도미솔 코드가 완성이 됩니다. 아까 3개 이상의 음으로 이루어진 것이 코드라고 했지요? 도미솔 이렇게 3개의 음으로 이루어져서 기호화해서 C로 표기합니다. F 코드도 마찬가지인데요. F는 파를 뜻하죠. 파에서부터 5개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라가 되죠. 이게 3음이에요. 라에서 4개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도가 되죠. 근음 파, 3음, 라, 5음, 도, 파라도. 기호화해서 F로 표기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G 코드인데요. G는 솔이죠. 솔에서부터 반음 5개 올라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C가 되지요. C에서 4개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레가 되죠. 근음 솔, 3음 시, 5음 레, 기호화해서 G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드를 찾을 때 근음에서부터 반음 5개와 그 다음에 3음에서 반음 4개, 5와 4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메이저 코드 중에 C, F, G 코드를 알아봤잖아요. 건반으로 직접 코드를 쳐보겠습니다. 코드를 짚는 손가락 번호는 엄지가 1번, 2번, 3번, 4번, 5번 손가락이거든요. 오른손으로 C코드를 짚을 때 1번, 3번, 5번 손가락이나 1번, 2번, 4번 손가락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왼손은 그 다음 코드를 생각해서 편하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C코드의 근음은 도죠? 왼손으로 근음을 친 다음 오른손으론 C코드의 코드톤 도미솔을 누르면 됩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C코드 도, 오른손으로 C코드의 코드톤 도, 미, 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쿵, 짝, 짝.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번에는 F코드인데요. 왼손은 근음, 파, 그 다음에 오른손은 파, 라, 도를 눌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쿵, 짝, 짝, 짝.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G코드인데요. 왼손은 근음 솔, 오른손은 솔, 시, 레. 하나, 둘, 셋, 넷, 쿵, 짝, 짝, 짝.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번엔 C, F, G 코드를 이어서 두 번씩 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C 코드 도미솔, 셋, F 코드 파라도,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번엔 G 코드 솔, 시, 레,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순서를 뭐 C, G, F, 뭐 G, F, C 이렇게 순서를 바꿔가면서 확실하게 코드의 자리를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잘 된다는 가정하에 4분의 3박자 곡인 에델바이스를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의 3박자는 한마디가 세 박자인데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박으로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제가 먼저 반주해 보겠습니다.
에델바이스 곡을 보면 C 코드, F 코드, G 코드, 오늘 배운 코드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C하고 F하고 G 코드 세 코드만 연습이 잘 되어 있다면 에델바이스를 연주할 수 있습니다. 한번 저와 같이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마디는 C 코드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 G 코드, 다시 세 번째 마디 C 코드, 네 번째 마디 F 코드가 나오는데요. 한번 C 코드 첫째 마디 도미솔 C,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 G 코드죠. 왼손에서 근음 솔 잡고 오른손에서 G 코드 짝짝, 그 다음에 다시 C 코드죠. C 코드 도미솔, 그 다음에 F 코드 파라도, 그 다음에 C 코드 다시 C 코드죠. 도, 도미솔, 한 번 더 C 코드 더 나와요. 그 다음에 F 코드 파라도, 그 다음에 G 코드 솔 시레, 그 다음에 C 코드죠. 그 다음에 G 코드 솔 시레, 그 다음에 C 코드 도미솔, 그 다음에 F 코드, 그 다음에 C 코드 도미솔, 그 다음에 G 코드 솔 시레, 그 다음에 C 코드, 마지막 마무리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에델바이스를 메트로놈에 맞춰서 제가 멜로디를 쳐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이 멜로디에 맞춰서 반주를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1, 2, 3, 1, 2, 3,
하나, 둘, 셋, 시작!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네, 어떻게 잘 되시나요? 이렇게 좀 처음에는 좀 어렵지만 천천히 C 코드, G 코드, F 코드를 한번 잘 익히셔서 에델바이스를 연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고향의봄 코드 반주를 해보겠는데요. 악보를 보면 또 오늘 배운 코드 세 가지 C, F, G 코드만 나옵니다. 한번 제가 먼저 연주해 보겠습니다.
악보를 보면 한마디의 코드가 하나인 것과 한마디의 코드가 두 개인 것이 있지요. 한마디의 코드가 하나인 것은 저번에 배웠던 것처럼 4비트 1, 2, 3, 4가 되겠고요. 한마디의 코드가 두 개인 것은 1, 2, 또 그 다음에 다른 코드 1, 2를 연주하시면 됩니다. F 코드, G 코드 한마디에 두 개 나오는 거 해볼게요. F, 1, 2, 그 다음에 G 코드 1, 2 이렇게 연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이번에는 저와 같이 코드를 처음부터 끝까지 눌러 보겠습니다. 첫째 마디 해볼게요. C 코드 1, 2, 3, 4. 그 다음에 F 코드 두 박자 1, 2, 그 다음에 G 코드 두 박 1, 2, 그 다음에 C 코드 네 박자입니다. 1, 2, 3, 4, 그 다음에 G 코드 네 박자 1, 2, 3, 4. 첫째 마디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F, G, C, G. 이번에는 다섯 번째 마디 한번 해볼게요. 다섯 번째 마디는 C 코드하고 G 코드가 한 마디에 두 개 나오죠. 그 다음에는 여섯 번째 마디는 C하고 F. 지금 계속해서 일곱 번째 마디까지 코드가 한 마디에 두 개씩 나오는데요. 조금 바빠요. 이곳에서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C 두 박, 그 다음에 G 코드 두 박, 그 다음에 C 코드 두 박, 쿵, 짝, 그 다음에 F 코드 두 박, 쿵, 짝, 그 다음에 C 코드 두 박, 쿵, 짝, 그 다음에 G 코드 두 박, 쿵, 짝, 그 다음에 C 코드 네 박입니다. 1, 2, 3, 4. 한번 쭉 연주해 보겠습니다. C 코드, G 코드, C 코드, F 코드, 그 다음에 C 코드, 그 다음에 G 코드, C 코드. 이번에는 아홉 번째 마디도 똑같이 지금 한 마디에 코드가 두 개씩 나옵니다. G, C, G, C, F, C. 한번 해보겠습니다. G 코드, 그 다음에 C 코드, 그 다음에 또 다시 G 코드죠. 그 다음에 C 코드, 그 다음에 F, 그 다음에 C 코드, 그 다음에 G 코드 네 마디입니다. 한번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G 코드, 그 다음에 C 코드, 그 다음에 G 코드, 그 다음에 C 코드, F 코드, 그 다음에 C 코드, G 코드. 이번에는 13번째 마디 보면 이것도요, 한 마디의 코드가 두 개씩 또 나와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C 코드, 그 다음에 G 코드요. 그 다음에 다시 C 코드, 그 다음에 F 코드, 그 다음에 C 코드, 그 다음에 G 코드, 그 다음에 C 코드. 한번 연결해봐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G 코드, C 코드, 마지막에는 2, 3에 이렇게 쳐줍니다. 이번에는요, 메트로놈에 맞춰서 연주를 한번 해보겠는데요. 예비박 두 마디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이번에는요, 제가 메트로놈에 맞추어서 멜로디를 쳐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코드 반주로 한번 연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비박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오늘 강의 어떠셨나요? 어떻게 보면 기본 코드로 아무런 변화 없이 연주를 하다 보면 투박할 수도 있는데, 음식도 여러 가지 재료가 들어가면 맛있듯이 코드 반주도 오늘 배운 기본형에서 변형을 시키면 아주 아름답고 멋스러운 음악으로 변신됩니다. 다음 반주법 수업에서는 코드의 자리 바꿈으로 좀 더 세련되고 좀 더 자연스럽게 연주할 수 있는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